<clears throat> 목이 좀 쉬었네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스텔라예요. 토요일인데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 모르겠네요. 좀 있으면은 이제 일요일이 돼요. 그래서 댓글 주신 지는 조금 됐는데 저도 뭐 이런 똑같은 고민을 예전에 했었어요. 했어서 뭐 제 경험에도 비춰보고 해가지고 얘기할까 해요. 그래서 댓글 주신 분 내용이 이제 반영구를 배우려고 고민 중인데 반영구만 할 것인가 아니면 네일이나 속눈썹 그런 걸 같이 할 것인가 이런 내용이거든요. 근데 제가 생각해 보면은 저도 예전에 이런 똑같은 고민을 하면서 일단 제 얘기를 먼저 <laughs> 할게요. 저는 이제 제일 먼저 배운 게 반영구를 배웠어요. 반영구를 배웠는데 이제 필요에 따라서 하나 한 가지 한 가지 배우게 됐죠. 상황이 반영구를 하면서 이제 출장을 좀 다니다가 사우나 들어가서 일을 하려고 생각하면서 이제 실면도를 또 배웠죠. 근데 사우나에서 일하다가 이제 밖에 로드샵을 해야지 생각하면서 이제 뭐 반영구로는 뭐라 그래야 되나. 반영구로는 이제 그 허가가 안 나오죠. 그냥 뭐 무허가로 하거나 뭐 이렇게 편법을 쓰거나 그래야 되기 때문에 그런 자격증을 하나 따야 되겠다. 미용 쪽으로 이제 하는 자격증을 하나 따야 되겠다 생각하면서 이제 네일 자격증을 땄어요. 네일 자격증을 딴 게 그 전에 제가 속눈썹을 하고 있었거든요. 이게 순서가 좀 엇갈려가는데 <laughs> 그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하면서 네일 자격증을 땄는데 그거는 속눈썹으로 이제 허가를 내려고 했는데 그 네일 자격증이 생기기 뭐 전후였나 어쨌든 그때 좀 시간이 돼가지고 복잡해가지고 잘 기억은 안 돼. 속눈썹이 피부로 들어가 버렸어요. 그 속눈썹을 <laughs> 따고 그 뭐지 이제 네일 국시 자격증을 따 국가 자격증을 따고 또 피부를 또 땄어요. 피부 자격증을. 그래서 결론은 뭐 자격증 2개 따고 뭐 로드샵을 어느 정도 했는데 정식으로 허가 내고 했는데 그런 것 같아요. 좀 이게 하나를 전문적으로 할 것인가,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를 같이 할 것인가, 요거에 다 장단점이 있어요. 뭐 장점만 한 가지를 한다는 게 뭐 장점만 있진 않아요. 단점도 있어요. 반영구 같은 경우는 텀이 길어요. 한번 하고 나서. 그래서 이제 초보이신 분들 자리를 잡기까지도 시간이 걸려요. 근데 그 안에 뭐 다른 직업이 있으면 괜찮은데, 다른 직업이 있거나 뭐 놀면서 내 고객이 늘기를 기다릴 수 있으면 괜찮은데, 그렇지 않은 경우는 좀 힘들죠. 뭐 배우자마자 돈을 왕창 벌고 그러진 않아요. 대부분이. 그러신 분들도 뭐 제 주변에서 보진 못했어요. 그러신 분들을. 뭐 반영구 배우자마자 돈을 뭐 잘 벌고 생활할 정도, 그 정도까지 돈을 뭐 버는 분들은 저는 제 주변에서 본 적이 없어요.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려요. 반영구를 해가지고 그것만 가지고 돈 벌기는. 그래서 제 경우도 속눈썹 저는 뭐 사우나에서 했기 때문에 찜질방이라고도 하죠. 했기 때문에 뭐 기본 바닥 손님은 가지고 있었어요. 뭐 반영구를 안 해도 뭐 매출에는 크게 아니 매출에 아니 먹고 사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었어요. 저는 속눈썹, 뭐 실면도 이런 거 다 같이 했기 때문에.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계를 생각하신다 그러면은 반영구 하나만 해서는 당장 현실적으로는 힘들다는 거. 저도 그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기술을 배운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이렇게 많이 이것저것 하게 된 데는 뭐 또 여러 <laughs> 또 뭐 이유가 있기는 한데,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, 그때 저도 그런 고민을 했어요. 이거 하나만, 한 가지만, 한두 가지만 전문적으로 해야지 이렇게 그냥 이것저것 해서 되겠나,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필요에 의해서 배운 거기 때문에 뭐 그냥저냥 한 것 같아요, 저는. 근데 생각해 보면은 제일 중요한 거는 내 자신의 성향인 것 같아요. 본인 자신의 성향. 뭐 한 가지 기술을 익히던 두 가지 기술을 익히던 세 가지 기술을 하던 그 기술마다 그 특징이 있죠. 근데 내 성향이 그거에 맞나. 반영구 같은 경우도 내가 뭐 어디 돌아다니기 좋아하고 영업력이 있고 그러면은 주로 출장을 많이 하거든요. 물론 뭐 집에 와서도 하고 하지만은 이제 내 처음에 배우고 나서 이제 사무실을 갖는다는 거는 일단 손님이 있으면 사무실을 갔는데 처음에 배우고 나선 기술이 없기 때문에 사무실을 유지하기가 힘들어요. 돈을 뭐 거기다 생돈 들이면서 사무실을 유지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출장을 많이 다녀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돌아다니는 게 제 성향에 맞질 않더라고요. 출장 다니고 여기 돌아다니는 게 힘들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. 근데 내가 돌아다니는 것도 좋아하고 영업력도 있고 뭐 그런 거 하다 그러면은 반영구 하나만 해도 뭐 자리를 조금 금방 잡을 수 있겠죠. 그만큼 돈벌이가 되겠죠. 근데 내 성향이 그렇지 않다. 그러면은 반영구 하나만 해서는 이 생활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. 그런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뭐 하나를 뭐 그런 이게 그건 것 같아요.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? 저도 그 생각을 했어요. 이렇게 뭐 이것저것 뭐 하면은 아, 남들이 보기 아, 저 사람은 전문적이지 않을 것 같다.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그런 남의 시선을 좀 의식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거 남들 시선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. 제가 한참 뭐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은 그런 건 다 의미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중요한 거는 내 성향을 파악하고 하다 보면은 뭐 내가 꼭 이거 하나만 해야지 하더라도 필요에 의해서 뭐 나이가 어리시면은 어느 정도 나이가 있으면 그것도 한계가 있지만은 필요에 의해서 한 개 한 개 배우게 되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. 뭐 필요에 의해서 한 개 한 개 배우게 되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고 처음 이제 기술을 배우실 때는 어쨌든 집중해서 뭐 하나 해야죠. 여러 가지를 기술을 배울 때 뭐 한 두 가지 정도는 동시에 배울 수 있지만 너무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하다 보면 이도 안 되고 저도 안 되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기술을 배울 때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까지는 하나에만 집중해서 배우는데 그러고 나서 반영구 같은 경우도 배우고 나서 바쁘지가 않아요. 시간이 널널해요. 손님이 넘쳐나지도 않고 <laughs> 시간이 널널하기 때문에 기술 익히면서 또 다른 거를 또 해볼 수도 있죠. 도전해볼 수도 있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.
그래서 이런 거 제일 중요한 거는 뭐 기술을 뭐 하나 익히던 두 개 익히던 세 개 익히던 그런 건 뭐 같이 동시다발로 하는 거 그런 거는 학원 한 가지만 학원 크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여러 개를 배워놔도 나중에 내 성향이 안 맞으면은 안 맞는 기술은 또 도태가 되더라고요. 내가 한 가지로 제 주변에도 속눈썹 연장 그거 하나로 성공하신 분이 있는데 그분 같은 경우도 뭐 여러 가지 뭐 반영구도 하고 속눈썹도 하고 뭐 네일도 하고 다 했는데 속눈썹 하나 속눈썹으로 이분이 되게 성공을 하셨어요. 정말 벌이가 어마어마하게 되니까는 다른 건 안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 가지로 시작해서 여러 가지를 배우던 뭐 여러 가지 배워가지고 뭐 하던 상황은 시간이 이렇게 지남에 따라서 충분히 뭐 바뀔 수 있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걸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한 가지나 두 가지 처음에 초기에 배울 때 그때는 좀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그 기간이 끝나고 나면은 또 다른 거에 도전해 볼 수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. 다 장단점이 있다는 거. 그래서 내 자신의 성향이나 내가 좋아하는 내가 맞는 거 그런 게 중요한 거지 뭐 하나를 배우건 두 개를 배우건 세 개를 배우건 그런 거는 크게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저만 봐도 그렇고. <laughs> 그래서 어쩔 때는 너무 이것저것 하니까는 조금 뭐라 그래야 되나 <laughs> 좀 그럴 때도 있는데 다 장단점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결론을 내자고 들으면은 항상 뭘 판단할 때 기준이 남한테 두지 마시고 내 자신한테 기준을 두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내 자신의 성향이나 내 자신의 상황이나 내 생각이나 그런 거. 그런 게 기준이지 남이 뭐 어떻게 한다더라 남이 저렇게 한다더라 뭐 이런 거는 다 소용없어요. 그러니까 항상 기준을 나한테 두고서는 생각하세요. <laughs> 그건 제 생각이긴 해요. 개인적인 생각인데 기술이 느는 것도 항상 기준을 뭐든지 내 중심에 두고 생각했을 때 그게 기술도 빨리 늘고 하더라고요. 남이 이렇게 하니까는 뭐 나도 이렇게, 이건 손이 틀리기 때문에 남이 잘하는 기술도 내가 해서 잘한다고 할 수가 없어요. 내 손에 내가 익히는 거기 때문에. 그래서 남 신경 쓰지 마시고, 그리고 처음에는 잘해도 나중에 가서 못하는 수도 있고, 처음에는 좀 느려도 나중에 잘 되는 경우도 있고, 이게 다 틀려요, 개인마다.
상황이 다 틀리기 때문에 뭐 남들이 빨리 빨리 성공해서 막 잘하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느릴까, 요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. 저도 <laughs> 그랬어요. 근데 어쨌든 뭐 처음에는 좀 느려도 나중에는 크게 성공할 수도 있고, 처음에는 뭐 금방 됐어도 나중에는 또 폭삭 망할 수도 있고 그래요. <laughs> 그러니까는 남 신경 쓰지 마시고 항상 내 기준으로 생각해가지고 판단해가지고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자, 안녕 여러분. 네, 이제 좀 있으면은 일요일인데 즐겁고 좋은 일요일 되세요. 항상 <clears throat> 나를 내 인생의 주인이 돼서 사세요, 여러분. 안녕, 스텔라였어요.